노을지는 강원도에 스톱. 다시 스톱.
노을지는
노을지는
노을지는이 아니고
노을지는
노 이게 악보를
노을지는.
노을지는
악보가 노을지는 을이 그 뒤에 있어. 한, 이렇게 반반 반복.
노을지는 노을지는
악보를 잘 봐, 악보를.
아니, 노을지는
노을 노을지는
노을이 아니고 노.
노오을 노오을.
노을 노 노을지는 노지.
그렇지. 그거를 붙여.
아 진짜 왜 이걸 진짜 노 노올지 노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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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올.
노을지는이야. 노오을. 그렇지. 노을이 아니고
원래 노오을이 아니고 그냥 노을지는인데 언니가 하도 노을지는 이렇게 그- 그게 오자를 우리가 붙였다 나중에 오자 빼고 노을지는.
어 그러지.
응.
어. 노을지는
악보 보고 춤추지 말고 악보 봐.
안녕하세요. 노을지는
노을지는
강원도에 바람이 불면
바람이 불면.
코스모스 안들안들 춤을 추는 것. 바람이 빙글빙글 돌다 지치면 저 멀리 나룻배도 돌아오는데 아이 지나친 젊은 날 꿈이여 불타는 저 노을도 한순간 꿈이련가. 사문지는 말했다.
언니 따라해봐. 노을지는 강원도에 바람이 불면.
소원지가 발랑발랑 춤을 추는 곳 가락나무 열기에 손을 빌어 옛날로 돌아갈까 손만 찾다고 아 잊혀진 젊은 날 꿈이여 세상사 일이 늙어 다시 또 찾아오마 사무치나 잘 있거라 사무치나 잘 있거라. 숨쉬기.
나는 품바지 가수가 아니야.
언니 오늘 안에 사문진 마스트.
나는 나 품바요.
빨리 사문진하고 보고 싶은 당신, 당신은 없어요.
어.
세월아
아, 보고 싶은 당신은 그만 맡, 맡 다 있어. 근데 사문진은
네 곡은 악보대로 잘 불러야지. 세월아 친구처럼 당신은 제 없어요.
사문진은 진짜 어려워.
보고 싶은 당신.
진짜. 우리, 우리, 우리 단장님도 어려워하는 노래야 이거는.
다른 건 다 모르는데 아니 단장님도 마스트.
어.
다른 사람은 다 모르고 다른 건 안 되는데 그 네 곡만큼은 완벽하게 마스터.
음.
너무 저기야?
다시
나를 용이야, 나를 저기다 물을 들어갖고 있잖아. 나를 좀 한번 빠뜨려라.
왜?
응?
정신 차리기로.
어.
정신 차리게?
정신을 차리면 나오면은 정신 차리는 거, 못 나오면은 영원히 그냥 사무실은 끝나는 거고.
자, 정신 차린다. 시작 레디
<laughs> 어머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우리 이쁜 엄마들 오시고, 네, 어, 감사합니다. 우리 이쁜 공주들도 왔네. 어, 이왕이면 들어와요. 완전 빗받으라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그러셔갖고 즐기시다 놀다 가셔. 음, 부담 없이 각설이 집은 부담 없이 들어오는 데가 바로 각설이 집이요. 어, 앉았다 쉬었다 가. 다리도 아픈데 뭐 그 위에 올라가면 또 다리 아픈 게네. 어, 앉으셨다가, 예, 지금 우리 구룡포가 또 이제 얼마 전에 끝났죠, 그죠? 동해, 어, 동백꽃 필무로 그 끝났죠, 그죠? 요즘에는 저 계단에 저도, 저도 여기 온 지가 근 한 작년 제가 이맘때 제가 여기 왔어요. 왔는데 한 번도 구룡포 저 위에 용 아홉 마리 구경을 못 해봤어요. 티비로만 보고 여 멀리서만 이렇게 보고 그러는데 어제 처음으로, 엊그제 처음으로 제가 올라가 봤거든요. 아우 진짜 좋더라고요. 그 위에서 또 내려, 내려다보는 경치, 배경 멋있고 또 동백꽃 필무로 거기 저 누구지? 동백이하고 또 그 이름 모르겠다 남자 둘이가 계단의 끝에 앉아갖고 둘이 나를 어 용식이 용식이랑 둘이 계단 우, 저 위에 계단 끝에 앉아갖고 둘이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.
용식이 용식이.
뭐 하는 거예요? 사진이 있어 여기 보면은. 근데 요즘에 또 젊은이들 더 본 게는 많이 많이 그 그렇게 이, 사진을 찍더만. 어 나도 얼른 어 여기 여기에 나 어, 나도 처음 올라가 봤다. 어, 진짜 멋있더라.
언니 좀 하고 있어. 나 갔다 올게.
가, 어? 니야 니 가면은 안 된다. 다리 아파서 안 된다. 안 된다.
언니야, 언니야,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걔네는 어느 지역말이야?
응. 병원에 갔다 오면 가자. 어? 몰라 나도. 어.
우리 온 식구가 하나도 아니고
그래서 나도 나도 얼른 돈 벌어갖고 있잖아요. 돈, 돈 벌어갖고 남자 하나 사갖고 저 둘이 앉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사진을 딱 한번 박아보고 보, 박아보고 싶었어. <laughs> 아유, 엿 맛있죠? 어, 엿을, 엿을 많이 부셔야 돼. 우리 고유의 식품인데. 예. 또 노래 뭐 주실라고요? 주보세요. 어. 어서오세요. 노을지는 강변에 바람이 불면 코스모스 방글방글 춤을 추는데 바람이 빙글빙글 돌다 지치면 저 멀리 나룻배도 돌아오는데 가르쳐진 젊은 날 꿈이여 불타는 뜨거울도 한순간 꿈이 된다. 사문지는 말해다. 노을지는 강변에 바람이 불면
어서 달랑달랑 춤을 추는 사랑나무 연기지는 손을 끼고 옛날로 돌아갈까 꽃만 찾아고 아이 춤추는 젊은 날 꿈이여 세상사 이리 되면 다시 또 찾아온마 사문지나 잘 있더라. 사문지나 잘 있더라.
아유.